고학년 대상으로 만드는 책인데 또는 논리적 전개 이런 부분들이 그 고학년 아이들에게 중요한 이유는
네. 선행을 하는 이유가 사실 여기 나오는 거예요. 중학교 때 하드한 개념의 용어를 만나면 힘드니까 미리 맛을 봐야 된다.
힘드니까. 네.
그래서 이제 선행을 하는 건데.
근데 그, 근데 그 미리를 하드하게 맛보잖아요.
어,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엄마표를 응원하는 철학적 교육 전문가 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능률의 한아름 팀장님 모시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팀장님께서 직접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디능률에서 초중등 수학 담당하고 있는 한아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아름 팀장님하고 제가 작년에 인터뷰했을 때는 그때는 이제 전반적인 수능까지 시리즈, 그때까지 개발되었던 수능까지 시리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어, 이번에는 한아름 팀장님이 문제편의 그 대수편, 이제 기하편이 거의 다 나온 거죠, 선생님?
네, 네. 네.
네. 그 기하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같이 나눠보려고 인터뷰를 하게 됐어요. 노란색 기하를 제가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그 약간 논리의 비약이 살짝 있었어요.
음, 네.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네, 점핑이.
점핑이 조금씩.
<laughs> 그래서 이제 그걸 좀 어떻게 극복을 하셨나.
음,
난 이제 사실 그런 것도 되게 궁금하고, 어, 그래서 요런 자리를 한번 또 마련하게 된 거죠. 자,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합시다.
네.
첫 번째로 이제 여쭤보고 싶었던 게 뭐냐면은, 이 문제편이라고 돼 있으니까 엄마들이 편하게 이해하기로 유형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될런지, 아니면 뭐 기존에 가지고 있던 유형편과 어떻게 다른지.
음. 일단은 문제 중심으로 된 책 또는 이제 개념 중심으로 된 책 이렇게 어머님들도 구분을 하시잖아요.
그치, 그게 쉬우니까.
네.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유형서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왜냐면 이제 유형서라는 거는 이제 그 수학 문제가 되게 많은데 그거를 유형별로 분류를 다 해서 하나의 유형을 이렇게 요렇게 조그맣게 설명해주고, 네.
그치, 대표 문제가 딱 있잖아.
그리고 요건 요렇게 풉니다.
그죠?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푸는 요령을 알려주고 그걸 숫자 바꿔서 여러 번 반복해서 풀게끔 하는 거를 많이 모아놓은 책.
음.
이게 이제 유형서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책은 유형서는 아니고요.
음.
그러니까 유형서는 문제를 요렇게 푸세요. 요 개념을 요렇게 적용하세요. 이제 그걸 다 알려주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푸는 방법에 굉장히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음.
그런데 이제 이 책은 유형서는 아니고 개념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개념을 어떻게 여러 각도로 바라보게 해서 그 개념에 익히는 것 자체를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느냐에 포커싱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서, 어, 왜 이제 학습이 학이 있고 습이 있잖아요.
음. 음.
예.
그쵸, 그쵸.
그러니까 개념을 익히는 거를 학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문제를 푸는 것도 이제 수학에서는 필요한 부분인데, 이제 그걸 습이라고 한다면 문제편이 그 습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책이라고 보시면 되고, 유형서라고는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유형서는 백 개의 유형을 하고 나면 또 백한 번째를 해야 또 백한 번째 문제를 이제 풀 수 있게 되는데, 이제 그런 구성으로는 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음. 응용 문제집, 뭐 심화 문제집 할 거 없이 다 사실은 유형 문제집이죠.
네, 네, 네.
그죠?
근데 그런 유형 문제집이 가지는 단점에 대해서 지금 잘 말씀을 해주셨어요. 유형은 이런 유형은 이런 방식으로 풀어. 아예 개념을 적용하는 방식을 알려주거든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그 유형이 아닌 문제가 나왔을 때 애들이 그러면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접근을 못하는 거지.
그죠. 음, 네.
그럼 또, 아, 그런 유형은 이렇게 푸는 거야.
네, 네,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초등학교나 중학교에 문제 유형이 좀 적을 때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고등학교에서는 계속 신유형이 나오는데 어떻게 그걸 문제 유형을 다 외워서 문제를 개념을 적용하는 걸 하느냐 이거죠.
네. 맞아요. 그죠.
개념을 적용하는 연습을 초등학교 때부터 꾸준히 해야 그걸 이제 나중에 우리가 써먹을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거지.
그리고 이제 새로운 유형이 나와도 거기에 맞춰서 자기가 풀어가면 되는데, 그러니까 유형으로 하게 되면은 다 외워야 한다는 단점이 있죠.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이 문제편은 여러분 유형서가 아닙니다. 네. 이 기하편이 굉장히 중요한 게 어, 우리나라는 교-, 초등교과서에서 사실 기하가 제대로 다뤄져 있지 않기 때문에 문제집 하나를 골라도 기하가 잘 정리되어 있는 문제집을 고르는 게 우리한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 사 학년 정도부터는 논리적 전개 방식을 가지고 수학 문제를 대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도형이 유독 활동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아이들이 어떻게 논리 구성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문제가 많거든요.
아, 네. 음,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논리 방식에 대해서도 간단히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실 기존에 그런 방식들이 거의 없는데 교재에 어떤 책들을 좀 참고하셨는지 저는 그것도 사실은 되게 궁금해요.
음, 네. 음. 일단은 이제 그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그러니까 이제 논리적으로 아이들이 전개하고 사고의 흐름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지금 해주시는 부분이고, 이제 그 부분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얘를 이제 우리가 대부분의 책이 자, 이제 A는 B야 라고 알려준 다음에 자, A는 B야 라는 개념을 가지고 이제 문제에 계속 적용하면서 풀어봐.
음. 음, 네, 맞아요. 음. 음.
이제 이런 흐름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렇게라는 방식을 좀 뒤집어서, 그러니까 사실 그 방식은 노랑책에 그렇게 구현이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한마디 이제 그 핵심 원리 문장으로 시작해서 이제 쭉 이제 학습을 이끌어 가게 되는데, 문제편 같은 경우는 아예 질문으로 시작하고, 그리고 개념 설명이 아예 없어요.
음.
아예 없고, 처음부터 이제 문제를 자기가 풀다가 보면 자연스럽게 개념이 깨달아지게 되는데, 그 깨달아지게 되는 과정이, 아, 이래서, 아, A는 B고 B는 C고 C는 D구나. 아, 그러니까 A랑 D랑 똑같구나 라는 형태의 논리적 전개에 따라서 공부를 해가다 보면 이제 개념을 스스로 발견하게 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지금 말씀하셨던 그냥 어떤 어, 조작해보니 이렇게 되더라가 아니라, 아, 이러한 논리적인 개념의 전개 때문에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사고의 과정을 경험하게 되면서 아이들도 그런 논리적 사고에 대한 부분들을 겪을 수 있게 되죠.
음. 음, 음.
그리고 그 학습 방법 자체도, 학습의 흐름 자체도 어, 그냥 주입식 혹은 개념을 딱 전달하고 확인하고 이렇게가 아니라 한 단계 한 단계를 밟아가는 과정이 이제 있게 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이제 책이 구성이 되어져 있죠.
음. 음. 어, 중학교에서는 사실은 유클리드 기하학이 기본이잖아요.
네.
기하를 어떤 식으로 애들이 공부를 하냐면 주- 정의가 있고 또는 정리가 있고 얘가 어떻게 해서 나왔는지를 증명을 나중에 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전개가 보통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그건 중학교 이상 애들 얘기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논리라는 거를 좀 아는 애들 얘기인데 이와 똑같은 방식을 초등에선 적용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초등 교과서에선 주로 만들어 보는 활동이 주로 나오는 건데 문제집에서는 또 만들어 보는 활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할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중학교나 고등학교 서술 방식을 계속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매칭이 안 되죠. 근데 학원이나 일반 선생님들이 수업을 하시기에는 활동보다는 개념을 먼저 알려주고 그걸 적용하는 게 훨씬 편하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누적이 되어 온 거예요. 이런 방식이. 근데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신 그 미괄식 방식, 그게 사실은 초등학교 교과서에서 원하는 그 방식이었던 거야. 어.
음.
그래서 어떤 활동을 통해서 아, 얘가 이런 원리로 되어 있구나라는 걸 깨닫기를 바라는데 실제로 아이들이 그 활동을 통해서 저절로 깨닫기는 어렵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는 아예 없는 이제 방식이고 교재로도 구현된 게 없다 보니까 다 생으로 만들어내야 돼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참고할 만한 게 이제 별로 없다 보니 그래서 이제 외국 서적들을 이제 많이 참고를 했던 건데 그게 이제 외국 서적에 어머 이렇게 미괄식으로 돼 있네.
음.
내가 이거를 싹 베껴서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구나.
음.
이렇게 뭐 할 수 있으면 되게 좋았겠지만 <laughs> 그렇게 되어 있지도 않고 그렇지만 다만 그 외국 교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던지는 질문들이 있어요.
<laughs> 음.
자, 이런 개념들이 있지.
어.
이 질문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할래? 혹은 던져준 어떤 주장이나 혹은 이론에 대해서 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뭐라고 생각해?
음.
이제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이 있어요. 어, 자, 선분에는 끝점이 두 개 있잖아.
음. 네.
근데 사각형에는 네 개의 선분이 있잖아. 어, 그럼 사각형에는 사 곱하기 이는 팔, 여덟 개의 꼭지점으로 되어 있겠네? 이 주장에 대해서 너 어떻게 반박할래? 이런 것들을 이제 묻는 질문들이 있어요.
어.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그대로 실어왔다기보다 이제 그런, 아, 여기서 이런 의도를 할, 이런 의도를 가지고 아이들한테 이런 질문을 던졌구나라는 거를 저도 캐치해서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그 현실에 맞게 네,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아이들은 초등에서 이런 걸 배우고 중등 가서 이런 걸 맞이하게 될 거니까 그럼 이 시점에 저런 아이디어를 요렇게 적용해서 요렇게 질문하면 되겠다.
그쵸.
요런 것들을 적용해서 만든 게 이제 미괄식이 된 거죠.
아까 여기서 요렇게 저렇게를 다 알아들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laughs> 사실은 학교에서도 질문 던지는 게 제일 어려워요.
맞아.
이 발문법, 어, 이 발문하는 게 되게 어려운데 질문을 통해서 애들 생각 끌어내는 게 어려우니까 이쪽의 생각을 정리해서 애들한테 알려주는 게 사실은 편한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중요한 개념이 있어요. 그걸 설명을 아무리 해도 애들은 못 알아듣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그걸 외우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주입식으로 암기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기하 파트에선 특히나 더 주입식 암기가 이루어지고 있는 게 현실이고, 중학교 올라가면 정의는 당연히 외우는 거야.
네. 예, 예.
당연히 외우는 거라는 거 몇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다른 문제를 푸는데 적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 머릿속에 아, 기하는 외우는 거야, 이런 생각이 아무래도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근데 초등학교 때 이렇게 이제 미괄식의 어떤 전개 방식을 아이들이 배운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어떤 경험이에요. 그러면 그 참고한 거 한 번만 뭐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네.
뭐 좀 준비해 오랬더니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다, 미쳐.
책은 어, 대수도 그렇고 기하도 그렇고 이제 초등 내용을 저희가 다 다루잖아요.
네네. 음.
약간의 중등 선행까지도 다루게 되다 보니 어, 네.
네네. 그렇죠. 초등이 없는 게 하도 많으니까. 어, 그렇죠?
<laughs> 그러다 보니 이제 책을 한두 권을 봐서는 될 수가 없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학년도 여러 개고 책 종류도 되게 많은 것 같아 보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독일 책이나 일본 책을 제가 이제 주로 많이 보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독일 책을 많이 볼 수밖에 없거든요.
어. 네. 근데 이게 독일 책도 지금 출판사가 하나, 둘, 셋, 네 개.
예, 여러 가지 출판사.
출판사도 한 다섯 개 정도 되고 지금 학년도 오 학년, 육 학년이 다 있고 이걸 내가 보여주고 싶은데 안 돼, 이게.
네. 네.
<laughs> 저작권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나만 좀 보는 걸로. <laughs> 나중에 사진으로 몇 개는 좀 보여드릴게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 여기는 책이 표지가 이렇게 있지만 예를 들면 저 출판사에 저 학년 책이 이제 하나가 있으면 그 출판사에서도 저게 학년별로 쭉 있고 이제 이렇단 말이죠.
음. 그쵸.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다뤄야 되는 어떤 개념들을 다 하려면 책을 한 거의 최소한 이백 권 정도는 다 저렇게 볼 수밖에 없기는 했어요.
네. 이백 권? 어, 미치겠다.
이백 권이 넘었으면 넘었지 적지는 않거든요.
어.
근데 이제 저거 플러스 이제 일본 책이나 미국 책도 이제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게 되는데 저렇게 막 띠지 붙여놓은 부분들은 아, 이런 부분들은 좀 유의미하겠다.
네네. 음. 이, 이렇게 띠지가 많아, 이런 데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와서 이제 우리나라 현실에 맞게 내용을 이렇게 짜게 됐던 거죠.
음. 음. 지금 띠지에 보니까 뭐 합동, 좌표, 세각과 합, 외각, 내각, 세모로 네모 만들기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
네, 그거를 띠지 붙여놓은 이유는 <laughs> 그렇게 찾기 편하니까.
어. 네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참 우리 또 도형이 교과서에 도형이 막 흩어져 있잖아요, 이게.
네, 네,
뭐 사 학년에 조금, 오 학년에 조금, 뭐 일 학기에 조금 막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걸 이제 모아서 하는 것도 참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그죠?
교과서에 기반한 참고서 만들기를 지금 안 한 지 한 이제 몇, 한 이, 삼 년 이렇게 이제 되다 보니까 교과서를 최근에는 이제 많이 안 봤는데, 근데 그렇지만 이제 제, 저한테도 뭐 일 학년 때 뭐 배우고 이, 삼 학년 때 이제 각 학년별로 언제 뭐 배운다 정도는 저도 이제 알고는 있죠.
음. 그쵸, 그쵸. 음. 음.
근데 잠깐 잊고 있었다가 이제 이번에 기하 이제 원고를 쓰면서 직육면체를 애들이 처음에 어떻게 배웠더라?
그쵸. 음.
이걸 이제 찾아보려고 다시 교과서를 이제 한번 봤다가 아, 다시 또 이 갑갑한 <laughs> 마음이 왜냐하면 오 학년 때 직육면체와 정육면체를 배우거든요.
음. 어.
그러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음, 직사각형을 내가 배웠었는데 아, 뭐 그런 비슷한 류인가 봐.
음. 어, 어.
혹은 아이들이 그냥 사전 정보를 알고 있을 수도 있죠. 그냥 뭐 박스 모양이 직육면체다 정도는 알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직육면체랑 정육면체를 이제 배운단 말이에요.
음.
면이 여섯 개고 다 수직으로 만나고 평행이고 이런 거를 하고 나서 이제 한 학년이 지나서 육 학년 일 학기가 딱 되면 갑자기 이제 각기둥과 각뿔이라는 거를 배워요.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제가 아이 입장이라고 생각해서 봤을 때는 갑자기 각기둥은 또 뭐지? 직육면체랑 사각기둥은 서로 다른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각기둥과 각뿔 육 학년 때 배우니까 아, 얘네들이 이게 정리가 잘 안 되겠구나.
음. 음.
입체도형에 대한 분류가.
그쵸.
그런데 그리고 육 학년 이 학기 때 가면 갑자기 또 직육면체와 정육면체 겉넓이와 부피를 이제 배운단 말이죠.
<laughs> 맞아, 맞아.
그러면 어, 직육면체랑 정육면체, 사각기둥은 좀 약간 다른 건가?
음. 음.
어, 겉넓이 부피는 또 얘, 얘네만 구하네. 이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중학교를 가서 이제 갑자기 다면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음. 어, 어, 어. 맞아요.
그러면 사실 직육면체라는 거는 다면체 중에서도 육면체 중에서도 특수한 직육면체라는 거일 텐데, 그리고 또 정육면체는 정다면체 중에 또 하나이고 이럴 텐데, 초등학교 때 이거를 조금 정리를 잘 해주면 되게 좋을 텐데 그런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이제 수능까지에서는 이제 그런 거를 정리를 이제 분류체계에 맞게 정리를 먼저 해줬죠.
음. 그치. 그게 이게 이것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오, 육 학년 얘기하신 거잖아요. 사 학년 때 애들이 사각형을 배운단 말이에요.
네.
사각형의 순서가 있어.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마름모, 직사, 정사각형.
그쵸.
그 순서가 다 의미가 있는 건데 애들은 그런 의미를 전혀 모르잖아요.
네, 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집합을 가르치면 안 되게 돼 있기 때문에 벤 다이어그램으로 포함관계도 보여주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오로지 포함관계를 보여주지 않은 상태에서 그 사각형의 성질을 다 이해하고 정사각형은 마름모가 될 수 있지만 마름모는 정사각형이라고 할 수 없다. 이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애들이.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제 수능까지 자체에 대해서 이제 호불호가 이제 되게 많이 있으신 걸로 저도 알고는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런 측면을 좀 염두에 두신다고 하면 수능까지를 이제 메인 교재로 나는 쓰고 싶지 않아라고 하신다고 하더라도 아이들이 조금 이게 혼재되어 있는 개념들을 한번 정리를 해주기 위해서라도 요 책을 통해서 보신다고 하면, 아, 선분으로 시작해서 세 개 최소의 선분으로 만들 수 있는 도형 삼각형을 하고, 아, 두 개의 삼각형이 모여서 사각형이 만들어졌구나.
음,
삼각형의 성질을 가지고 사각형을 해보고, 그래서 아무렇게나 된 여러 가지 사각형을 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사각형의 성질의 변과 각의 성질에 따라서 걔를 분류해 나가고, 그 사각형에는 특별히 몇 가지 이름들이 있더라.
음, 음.
요 흐름으로 한 번을 해줘야 애들도 이게 좀 정리가 될 텐데, 직각 배우다가 갑자기 직사각형 했다가 뭐 이제 이렇게 되게 되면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까지 배우는 기하가 그냥 좀 약간 정신없을 수도 있을 거는 같아요.
그치. 음,
오히려 중학교 가서 이제 다 다시 새롭게 이렇게 시작하게 될 수도 있어서.
정리가 되겠죠. 예. 그러니까 초등 때는 심지어는 어떤 얘기도 하시는 게, 야, 기하는 필요 없어. 그냥 도형은 하지 마. 그리고 어, 어, 대수만 하다가 나중에 이제 그 중학교 수학할 때 제대로 하면 돼.
대수만 계산? 아, 어, 맞아요.
이런 말씀도 되게 많이 하세요.
맞아요. 예.
왜냐면 헷갈리니까.
예.
이 미괄식이다, 두괄식이다, 뭐 연역식이다 이런 걸 다 떠나서 논리적인 전개 방식을 아이들이 경험하는 경우가 사실 거의 없어요.
네. 왜 그런지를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게 증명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과정은 빠질 수가 사실은 없거든요.
음,
그리고 그 지금 이제 이게 이제 초등과 중등의 갭이 이제 좀 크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초등에서 예를 들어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의 크기가 같다. 이거를 어떻게 얘기해 주냐면 얘를 이렇게 접어서 오리면 똑같지?
접어. <laughs> 어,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그것도 초등학교 이제 직관적으로 공부를 할 때 한 삼, 사 학년 이때는 괜찮아요. 근데 중학교를 가서도 야, 이등변 삼각형이 밑각이 크게 왜 같니? 아, 이걸 오리면요 똑같아지거든요?
어, 어, 어.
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건 이제 수학적으로 논리적인 설명을 해주는 게 아니니까.
그쵸. 음,
근데 그거를 어느 날 갑자기 중학교에 가서 이제 어려운 어떤 그 표현들이나 혹은 이미 되게 많은 개념을 배운 상태에서 걔네를 복합적으로 이용해서 해야 될 때는 그 모든 게 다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자, 우리가 합동 개념만 알아도 왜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지를 초등 눈높이에서 충분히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경험들을 이 고학년 대상으로 만들어진 책에서 논리적인 접근이지만 초등 고학년 눈높이에 맞춰서 그걸 해보는 경험이 중학교 가서 이제 하드하게 만나는 증명들을 준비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이죠.
음. 되게 중요한 내용인 게 우리가 보통 선행을 하는 이유가 사실 여기 나오는 거예요. 중학교 때 하드한 개념의 용어를 만나면 힘드니까 미리 맛을 봐야 된다.
힘드니까. 예.
그래서 이제 선행을 하는 건데, 어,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 근데 그 미리를 하드하게 맛보잖아요. <laughs>